예, 오늘 아침에는 우리가 느헤미야 일 장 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었습니다. 어, 이번 이제 우리 전교인 새벽기도회 이번 주간에는 느헤미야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어, 느헤미야가 처한 현실은 매우 고통스럽고 어려웠습니다. 느헤미야가 처했던 현실, 어, 그의 조국은 패망하였지요. 나라는 이제 다른 나라의 침입을 받아서 나라는 완전히 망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민족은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조국과 민족이 모두가 망한 그런 현실에 느헤미야는 처해 있었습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을 포함한 많은 동포들이 모두가 외국으로 포로로 끌려가야 하는 이제 그런 상황에 처해 있었습니다. 여러분, 느헤미야는 비록 포로로 끌려왔지만 느헤미야 본인은 상당한 지위에 오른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느헤미야 한 개인이 또 자기 자신만 먹고 사는 데는 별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는 비록 포로였고 또 이방 나라를 섬기고 있었지만 그는 왕에게 인정받는 사람이었고 그의 직업과 경력은 상당히 성공적이었습니다. 그래서 느헤미야 한 개인만 본다면은 전혀 문제가 없이 편안하게 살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그 편안함, 그의 그 안락한 현실을 뒤흔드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는 어느 날 고향에서 온 사람들에게서 고향 땅, 곧 유다 예루살렘의 소식을 들었습니다. 좋은 소식을 기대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가 들은 소식, 그가 들은 고향의 소식은 그의 예상보다 훨씬 좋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읽은 본문 삼 절에 그 유다의 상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남아있는 자들, 곧 포로로 끌려가지 않고 그 나라에 남아있었던 자들은 큰 환난과 능욕을 받아야 했습니다. 고향의 성, 그 예루살렘 성은 다 허물어졌고 성문들은 불타 버렸습니다. 다른 나라의 침략을 받아서 무너진 나라가 이제는 어떠한 침략에도 자기를 지킬 수 없을 정도로 다 무너져 버린, 무너져 버린 것입니다. 고향 땅은 전혀 회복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전쟁의 상흔이 깊게 남아 있었고 회복의 기미조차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후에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으로 돌아옵니다. 어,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느헤미야가 목격한 현실은 더 비참했습니다. 먼 땅에서 말로만 듣던, 소문으로만 듣던 것과는 차원이 달랐습니다. 이 장 십삼 절과 십사 절에 그 내용이 나타납니다. 무너진 성벽, 성벽은 다 무너져 있었고 성문은 다 불타서 문으로서의 기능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심지어 그 성벽을, 예루살렘 성을 돌아보기 위해서 느헤미야가 밤에 나귀를 타고 돌아다니는데 그 짐승이 지나갈 길조차 없을 정도로 성벽이 무너지고 마을이 무너지고 도시가 붕괴된 그런 비참한 현실을 느헤미야는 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성벽이 무너지고 사람들이 능욕을 당하는 그런 외적인 고통만이 전부가 아니었습니다. 느헤미야는 그런 외적인 고통 외에도 이스라엘이 겪고 있는 내적인 고통이 무엇인지 느헤미야는 알고 있었습니다. 바로 죄였습니다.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일 장 육 절과 칠 절 말씀에 보시면 느헤미야는 이 고통이, 이 멸망이 어디에서 온 것인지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이 고통, 이 멸망, 이 패망은 모두가 그들이 범한, 유대 민족이 하나님 앞에 범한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지요. 그 말씀에 그들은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살기보다 하나님의 원수가 되는 길을 택하였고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는 너무나도 끔찍한 죄를 이스라엘이 범하였습니다. 그들은 범죄하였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심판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나라가 망했고 그 민족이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여러분, 느헤미야는 지금 이스라엘이 처해 있는 비참하고 고통스러운 현실 앞에 서 있습니다. 외적인 현실과 내적인 현실, 육적인 현실과 영적인 현실, 그 두 가지의 현실 앞에 느헤미야는 서 있는 것입니다. 나라가 망해버렸고 성벽이 무너져버렸고 그 이스라엘 민족들을 지키는 문은 다 불타버렸습니다. 육적으로 외적으로 너무나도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는 것이지요. 영적으로도 이스라엘은 망해버렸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으며 우상을 섬기는 끔찍한 죄가 그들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것이 느헤미야가 처한 현실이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그 끔찍한 현실로, 그 비참한 현실로 느헤미야를 부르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 현실이야말로 하나님께서 느헤미야를 부르신 부르심이었습니다. 여러분, 그 현실 앞에 느헤미야가 응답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로, 예루살렘으로, 그 끔찍한 현실로, 비참한 현실로 느헤미야를 부르셨을 때에 느헤미야는 그 부르심에 응답하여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러나 느헤미야가 처했던 그 현실에서 느헤미야가 할 수 있는 일은 여러분 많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느헤미야가 할 수 있는 일은 별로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현실의 벽, 현실의 무게가 너무 컸기 때문입니다. 느헤미야가 감당해야 될, 느헤미야가 처해 있었던 현실은 너무나 강력했습니다. 그러나 그 현실을 대처해야 하는, 그 현실과 맞서 싸워야 하는 느헤미야 그 자신은 너무나도 연약하였습니다. 여러분, 느헤미야가 상당히 성공적이었다, 성공적인 경력을 쌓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나 그가 아무리 잘 나간다 하여도, 그가 아무리 성공적이었다 하여도 결국 그는 포로였습니다. 왕의 말 한마디에 혹은 정치적인 원수들의 공격에 그는 무너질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할 수 있는 외적인 능력, 그가 나라를 위하여 할 수 있는 일은 매우 제한적이었습니다. 그러면 느헤미야가 어떤 영적인 능력이 있었느냐, 영적인 어떤 특권이 있었느냐, 그것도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예레미야는, 여러분 느헤미야는 성직자가 아니었습니다. 느헤미야는 제사장도 아니었고 율법학자도 아니었습니다. 느헤미야는 그저 열심히 주어진 현실을 살아가는 평범한 신자였습니다. 정치적으로 또 외적인 능력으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기에는 그가 처한 능력, 그가 가지고 있는 능력이 너무나 적었고, 영적으로 이스라엘 민족을 다시 회복시키기에도 그는 그냥 평범한 평신도에 불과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그 부르심에 응답한, 그 부르심으로 나아온 이 평범한 신자인 느헤미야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회복과 부흥의 역사를 이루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를 비참한 현실 가운데 부르셨으며 비참한 현실로 그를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그는 하나님 앞에 응답하였습니다. 여러분, 느헤미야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응답하였을까요? 자기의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이 현실 앞에, 자기의 힘으로 극복할 수 없는 이 영적, 육적 고통의 현실 앞에 여러분, 그가 어떻게 응답하였을까요? 여러분, 그는 부르짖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나오고 있습니다. 사 절 말씀에 보시면 그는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느헤미야 전체를 통하여서 나타나는 느헤미야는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처한 현실을 뛰어넘는, 그가 가진 능력을 넘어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 그는 부르짖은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기 시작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느헤미야를 부르셨고 느헤미야가 응답하였습니다.
응답한 느헤미야가 또다시 하나님께 부르짖었고, 부르짖는 느헤미야에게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부르짖음으로, 그 기도로, 하나님의 응답으로 위대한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그 땅이 회복되며 그 민족이 회복되며 하나님의 교회가 회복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현실에 처해 계십니까? 여러분이 살고 계시는, 여러분이 지금 지내고 계시는 여러분의 현실은 어떤 현실이십니까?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처해 있는 현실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현실이 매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뉴스를 보고 세상의 소식을 듣고 주변 환경을 돌아보면 참으로 어렵고 불안하고 위험한 그런 현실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을 너무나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감당하기 어려운 짐들이, 위험이 우리를 짓누를 때도 있습니다. 크게 넓게 우리나라와 민족을 보지 않아도 우리가 처해 있는 개개인의 현실만 보아도 때로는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현실의 무게가 우리를 짓누를 때가 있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거의 없을 때도 있습니다. 심지어 영적으로도 무너져서 기도조차 나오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앞에 나와야 되는데 하나님 앞으로 나오는 그 걸음조차도, 하나님께 부르짖는 그 기도조차도 내 입에서 나오지 못할 때가 우리에게 있다라는 것입니다. 현실 앞에 우리가 무기력하게 있을 수밖에 없을 때도 우리에게는 너무나도 많이 일어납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현실이야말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현실 속에서 부르시고 그 현실 속으로 부르십니다. 왜 그러실까요? 그 현실을 사람의 눈에 비치는 절망과 두려움과 비참함의 현실, 사람의 현실을 하나님께서는 이제 하나님의 현실로 바꾸시기 위해서입니다. 사람의 현실이 아니라, 고통의 현실이 아니라, 나의 현실이 아니라 하나님의 현실로, 은혜의 현실로, 능력의 현실로, 회복의 현실로 하나님께서 바꾸시기 위하여 저와 여러분을 부르시는 것입니다. 느헤미야처럼 그 부르심에 응답한 저와 여러분을 통하여, 그리고 그 은혜를 간구하는 그 기도를 통하여 그 은혜의 역사를 하나님께서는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오늘 우리에게 더욱더 간절히 필요한 것은 이 현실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우리를 이 현실 앞에 두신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며 이 현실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찬양 드렸던 것처럼 황무한 이 땅 가운데에, 무너진 이 땅 가운데에, 무너져가고 있고 황무해져가며 고통하는 우리의 현실 가운데에 하나님을 찾아 간구하는 것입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놀라운 변화의 역사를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현실로 부르시는 그 부르심에 응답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우리를 부르신 그 현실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가 처해 있는 우리의 현실이, 나의 현실이, 세상의 현실이, 고통의 현실이 하나님의 현실로 바뀔 것입니다. 하나님의 현실로 변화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놀라운 부흥과 회복이 저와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 은혜의 역사를, 그 회복의 역사를 충만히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기도하실 때에는 우리가 처한 현실을 놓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나라가 처한 현실을 한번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또 우리 개개인이 처한 현실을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우리 가정이, 또 우리 교회가 처해 있는 현실을 한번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영적으로, 육적으로 우리가 어떤 현실에 처해 있습니까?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처해 있는 현실을 하나님의 현실로 바꿔주시옵소서. 현실로 부르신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며 그 은혜를 간구하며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함께 하나님 앞에 함께 한 목소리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